강원도 내 처음으로 헌혈 칠백 회 달성자가 탄생했습니다. 이십칠일 강원혈액원 소속 방울봉사회 이순만 씨가 강원혈액원에서 칠백 번째 헌혈을 했습니다. 이 씨는 지난 천구백칠십육 년 처음 헌혈한 이후 사십칠 년 동안 꾸준히 헌혈해 전국에서 여섯 번째며 도내에서는 첫 칠백 번째 헌혈을 달성했습니다. 이 씨는 이 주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헌혈을 실시하며 헌혈을 위해 평소 음주와 흡연을 피하고 건강관리에 칠백 번째 헌혈에 이르기까지 약 삼십사만 오천이백 밀리리터의 양 헌혈했습니다. 강원도 정선 출신인 이 씨는 탄광촌이 고향이라 다치는 사람들이 많아 그들을 돕기 위해 첫 헌혈을 시작했다며 지금은 헌혈을 위해 자연스럽게 건강관리를 하게 되니 헌혈을 감사하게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
헌혈을 하려면은 우선 음주도 그렇고 그, 그, 금연도 그렇고 그걸 계속 지키게 해주고 헌혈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가 이런 걸 할, 따지면은 건강검진이죠. 뭐 여기 하는, 여기서 하는 게. 그래서 저는 오히려 고맙다 생각해요. 그래서 다른 분들도 뭐 헌혈한다고 뭐 꼭 그런 건 없으니까 저처럼 이제 건강, 오히려 건강하니까 계속 헌혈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코로나십구 사태로 학교나 군부대의 단체 헌혈 등이 중지되고 개인 헌혈자도 눈에 띄게 줄면서 강원도 내 혈액 재고가 부족한 상황입니다. 혈액은 수혈이 필요한 환자의 생명을 구하는 유일한 수단으로 장기간 보관이 불가능해 적정 혈액 보유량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이고 꾸준한 헌혈이 필요합니다. 한편 헌혈 가능한 나이는 만 십육 세부터 육십구 세까지이며 헌혈 가능한 체중은 남자 오십 킬로그램 이상, 여자 사십오 킬로그램입니다. 전체 혈액량의 십오 퍼센트는 비상시를 대비해 여유로 가지고 있는 것으로 헌혈 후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 건강에 아무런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.